네, 안녕하십니까. 삼성전자 좀 보겠습니다. 삼성전자가 지금 한 2.7% 정도 하락하고 있는데요. 약간 느낌이 이걸 뭐 삼성전자만 뺀다기보다는 시장 전체를 좀 빼는 느낌이 듭니다. 삼성전자, 뭐 삼성증권, 그 다음에 뭐 금융주, 증권주. 그러니까 삼성전자랑 금융주랑 증권주 이 셋이 좀 같이 움직이는 느낌이 들어요. 계속 자동차는 약간 따로 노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게임도 요즘 조금 같이 움직이려고 하는 것 같고, 일단 핵심적으로 삼성전자와 금융주와 증권주, 은행주와 이렇게 좀 같이 좀 지수대를 형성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고, 코덱스, 고버스, 예, 고버스가 오늘 좀 5% 정도 상승이 나오네요. 고덱스가. 자, 고덱스 어제 순매수가, 지난주 순매수가 엄청났다라고 들었는데, 이 고버스 순매수와 어떤 이래서 지금 선물 쪽과 그 다음에 삼성전자와 이런 것들이 지금 메커니즘이 약간 외국인들과 함께 좀 놀아나는 그 약간 어떤 움직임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삼성전자 실적 예상치가 좀 나온 것 같은데요. 2분기 한번 보겠습니다. 같이 삼성전자가 참 어렵게 가죠. 일단 개인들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절대 쉽게는 안 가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우선 삼성전자 1분기 R&D 투자 역대 최대 연간 20조 넘을 듯, 이런 것들이 나중에 꼭 뭔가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일본 기업들이 자꾸 쇠퇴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적자가 나오고 R&D 투자 못하고 적자 나오고 R&D 투자 못하니까 점점 초격차, 기술 격차가 나오는 거고요. 삼성전자는 돈 번 돈으로 또 힘들 때 위기에서 또 투자하고 또 올라오고 투자하고 올라오고 이런 현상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20조 정도, 연구개발비 5조. 예. 1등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100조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치듯이 계속 유지를 해야 됩니다. 예, 이렇게 계속 시스템 반도체까지 해서 133조 quantum dot 디스플레이 투자 뭐 계속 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2분기 영업이익이 한 5.99조, 예, 약간 빠지는 것 같습니다. 매출액도 빠지고 이익도 빠지고 한 마이너스 7% 정도 빠지는 걸로 나오네요. 네, 뭐 조금 더 빠질 수도 있겠죠. 생각보다 더 안 좋아지면. 이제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주가에 지금 좀 반영 중이지 않나, 예, 생각됩니다. 코스피는 1900을 좀 좀 삼성전자가 좀 빠지면 1900이 조금 이탈됐다가 <laughs> 삼성전자가 올라오면 조금 반등했다가 지금 290조인데요. 예, 애플이나 지금 뭐 팡 기업들 비하면 뭐 천조대 기업들에 비하면 삼성전자는 굉장히 뭐 노멀하죠. 뭐 저평가된 상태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겠죠. 네. 미국 종목들 보시면 뭐 아시다시피, 예, 뭐 나스닥 기업들, 마이크로소프트, 애플 뭐 이런 것들에 비하면 뭐 기술 차이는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좀 프리미엄이 1도 없으니까 지금 <laughs> 네. 안타까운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일단 한 2%대로 하락 출발했다가 지금 좀 조정을 보이고 있고, 목표가는 지금 62,000원이라고 했지만 실적으로 지금 48,000원에 거래되고 있고, 일단 목표가는 그야말로 이제 증권사들의 어떤 기대값이죠. 예, 기대값입니다. 네. 이 목표가가 올라가는 시점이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시점이고요. 오늘 외국인 순매도가 좀 많이 나오고 있네요. 그동안 살 때는 찔끔찔끔 사고 팔 때는 확확 팔고 그러네요. 오늘 외국인 전체적으로 한 3,600억 순매도, 선물 양쪽 현선물 다 동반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조금 특이하네요. 그동안 한쪽은 그래도 선물 쪽은 사주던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은 선물, 현물 다 팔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. 예, 일단 삼성전자를 패대기 친다 하기보다는 지수를 끌어내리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는 것 같고, 지수대가 조금 회복돼야 되는데 S&P 선물도 지금 야간 선물 시장에서도 1.6%, 그다음에 호주 시장도 조금 빠지고 있고, 예, 일반 전반적으로 뭐 증시 흐름은 그다지 썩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. 분위기상. 예. 자, 여기서 어떻게 이제 이거를 타파하고 또 49,000원대에서 다시 또 올라올 건지 삼성전자가, 아니면 여기서 또 다시 주저앉을 건지 기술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삼성전자. 예. 일단 1분기 실적은 선방했고 2분기 실적은 다소 불투명한 상황이지만 241평선 추세는 살아 있습니다 했는데 이제 조금 이평선 추세가 이탈했네요. 추세 갭 하락 이탈 상태입니다. 예. 여기서 다시 일목균표 선행스팬 안으로 기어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계속 이런 식으로 축 떨어질 건지 이제 조금 기술적으로는 조금 좋은 상태는 아니네요. 이 추세대가 이탈을 하면서 갭 하락 나온 거는 좀 썩 석연치는 않습니다. 이 부분이 예쁘지는 않네요. 여기서 물량을 좀 뺏으려고 그러는 건지 영 좀 캔들은 좀 좋지 않습니다. 캔들은 일단 요 라인은 좀 지켜야 되겠네요. 흔드는 건지 개인 투자자들을 흔드는 건지, 개인들이 워낙 지금 삼성전자를 많이 갖고 있으니까 네, 썩 기술적으로 좋지는 않습니다. 일단 지지선 한번 볼까요? 오늘 저가가 48,500원. 예, 중요한 가격이 나오네요. 만약에 앞으로 다음 주 이제 연휴 끝나고 이탈 시 비중 축소를 또 해야 되겠죠.
비중 축소를 해야 되나요? 고민이 되네요. 삼성전자 깨질까요? 48,500원 갭 하락 이탈 시 갭이라는 글자를 좀 넣어야 되겠습니다. 오늘은 뭐 48,500원 좀 지지할 것 같은데 만약에 48,500원 갭 이탈 시 비중 축소해야 되는지 그에 대한 생각을 또 깊이 안 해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좀 전체적으로 한번 좀 오늘 면밀히 좀 봐야 될 것들이 많이 있네요. 예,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맥점이네요. 맥점. 주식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네. 한 번에 이렇게 뭔가 좀 센세이션한 뭔가 폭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런 좀 급락이 나오면 좀 약간 흔들리는 거죠. 어제도 그 혼마 문해이사의 책을 잠깐 소개해드렸는데 스님과의 혼마와의 대화에서 저기 보이는 저 깃발이 왜 흔들리느냐 라는 질문이 또 나오네요. 오늘 왜 삼성전자가 이렇게 흔들릴까요? 여러분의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일까요? 아니면 정말 주식시장이 나빠서일까요? 아니면 삼성전자의 실적이 흔들리기 때문일까요? 예, 이런 것들 한번 점검해 보면서 한번 추이를 계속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